마지막 가는 게 데려다 준대도 괜히 맘 약해진다며 뒤도 안 보고 서둘러 떠나도.
자, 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. 노래하는 코트입니다. 오늘 해볼 노래는요, 임한별의 떠나보낼 준비해 둘 걸 그랬어 라는 곡입니다. 들어보시죠.
너를 떠나보낼 준비해둘 걸 그랬어.
1번 파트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
네, 반갑습니다. 한번 들어볼게요.
너랑 입으려 고른 옷 오늘 받아봤어. 오래 걸려서 잊고 있었는데.
잊고 있었는데. 조금만 더 정확하게 해주실 수 있겠어요?
알겠습니다.
잘하셨어요.
네.
목소리 톤이 딱 노래랑 잘 맞는 것 같습니다. 자, 올라가 주시고요.
감사합니다.
다음 분.
들리시나요?
네네, 들립니다.
너랑 입으려 고른 옷.
너랑 입으려. 이게 목에서 소리가 막히는데 이런 발성으로는 못 들어옵니다. 다음 분, 곰불가님.
너랑 입으려 고른 옷 오늘 받아봤어.
오늘 받아봤어가 아니라 오늘 받아봤어. 할 수 있겠어요? 오늘 받아봤어 그 부분만 해봐요.
오늘 받아봤어.
오, 좋은데요? 잘하시는데요? 방금처럼만 딱 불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 분 모셔보겠습니다. 그요님.
너랑 입으려 고른 옷
잠시만요. 여기 임한별 씨 너무 따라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. 너랑 입으려 야 이런 거 하지 마세요.
아, 네.
그냥 본인 목소리로 편하게 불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
들어볼게요.
너랑 입으려 고른 옷 오늘 받아봤어.
오늘 받아봤어. 왜 다들 이렇게 부르시죠?
아, 그래서,
마귀가 씌었네. 마귀가.
죄송합니다.
오늘 받아봤어가 아니라고요. 오늘 받아봤어. 오케이?
네. 좀 긴장을 해갖고.
예, 올라가서 이따 뵐게요.
감사합니다.
다음 분 나와주세요.
들리시나요?
네, 들어볼게요.
너랑 입으려 고른 옷 오늘 받아봤어. 오래 걸려서 잊고 있었는데.
뭐 핸드폰으로 부르세요?
네. 지금 핸드폰으로.
핸드폰이라 조금 아쉽긴 한데 일단은 이따 뵐게요.
네.
아나 까레리나님.
너랑 입으려 고른 옷 오늘 받아.
너랑 입으려 입으려 이런 뮤지컬 발성하지 마세요. 안나 까레리나님도 지금 노래에 대한 좀 저기가 안 돼 있어요.
네.
좀 그 저기 그걸 빼봐요. 알맹이를 빼고, 그러니까 너랑 입으려 고른 옷 오늘 받아봤어가 아니라 너랑 입으려 고른 옷 오늘 받아봤어 이렇게 가셔도 되잖아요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들어볼게요.
너랑 입으려 고른 옷 오늘.
아이, 안 돼. 고른 옷 다다다 안 돼, 지금 고른 옷 이렇게 하시잖아요. 이게 안 될 것 같습니다. 다음 분 안석용님.
안녕하십니까 선생님.
네, 들어볼게요.
너랑 입으려 고른 옷 오늘 받아봤어. 오래 걸려서 잊고 있었는데.
개성이 있어서 더 좋다.
아, 떨려.
좋았습니다.
감사합니다.
자, 맨 위에서부터 갈 거고요. 자, 막정님부터 가겠습니다. 슛.
막정입니다. 너랑 입으려 고른 옷 오늘 받아봤어. 오래 걸려서 잊고 있었는데.
곰불가입니다. 너랑 입으려 고른 옷 오늘 받아봤어. 오래 걸려서 잊고 있었는데.
구효입니다.
너랑 입으려 고른 옷 오늘 받아봤어. 오래 걸려서 잊고 있었는데.
김어준입니다. 너랑 입으려 고른 옷 오늘 받아봤어. 오래 걸려서 잊고 있었는데.
안석영입니다. 너랑 입으려 아 고른 옷 오늘 받아봤어. 꺼내 쓴 너의 아누겐 of the pain.
자, 이거는 두 분 중에 한 분으로 고르려고 했는데 한 분이 갑자기 정신을 잃는 바람에 <laughs> 왜 던진지는 모르겠으나 막정님이죠? 막정님. 음색이 임한별님이랑 되게 비슷한 소리가 났어요. 막정님으로 갈게요. 자, 전 바로 2번 파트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곰불가님.
곧 있을 너의 생일에 예약해놨던 커플링마저 취소를 했어.
곰불가님은 이 노래를 미리 알고 계셨던 것 같아요. 잘하시네요. 숙지를 아주 잘하셨어요.
감사합니다.
곰불가님은 딱 여러분들 들으셔서 알겠지만 좀 약간 좀 무난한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다이수님,
곧 있을 너의 생일에 예약해놨.
곧 있을 너의 이렇게 하지. 좀 다이수님 좀 다이수님 약간 좀 멍청하게 부르세요. 멍청하게 부르지 말란 얘기예요.
다시.
멍청하게. 곧 있을 너의 이런 식으로 부르지 말고요.
네.
네, 들어볼게요.
곧 있을 너의 생일에 예약해놨.
약간 덤하게 부르시네. 웅이님?
곧 있을 너의 생일에 예약해놨던.
생일에 예약해놨던 감정이 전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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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느껴지지 않아요.
Oh no. 한 번.
채링님, 아이.
곧 있을 너의
<laughs> 김어진님,
곧 있을 너의 생일에 예약해놨던 커플링마저 취소를 했어.
오, 올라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홀리몰리님,
곧 있을 너의 생일에 예약해놨던 커플링마저 취소를.
생일에 염소 같아요. 홀리님, 염소 같아요.
네네.
염소.
아, 죄송합니다.
생일에 예약해놨던. 이거는 떠는 거지 바이브레이션이 아닙니다, 여러분들. 네. 곰불가님, 시아준수님 두 분 박빙인데요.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곰불가입니다. 곧 있을 너의 생일에 예약해놨던 커플링마저 취소를 했어.
곧 있을 너의 생일에 예약해놨던 커플링마저 취소를 했어.
이거 김어진님으로 갈게요. 곰불가님도 잘하시긴 했는데 곰불가님은 이 떠는 게 약간 좀 아쉬웠다. 예, 3번 파트로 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5275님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우리 헤어지는 게 이제 혼자라는 게 아직 실감이 안 나는데 난 어떡할까. 날 보기 싫겠지만 어떻게든 널 붙잡고 싶은데 널 되돌릴 방법이 없어.
오, 잘하시는데요? 5275님? 좋습니다. 이따 좋은 모습으로 뵙겠습니다.
네. 넵.
버기님.
우리 헤어지는 게 이제 혼자라는 게
아, 이게 발라드입니까, 이게? 이게 발라드입니까?
아직 실감 어떡할까.
아니, 너무 밋밋하게 부르세요. 안석영님.
우리 헤어지는 게 이젠 혼자라는 게 아직 실감이 안 나는데 난 어떡할까.
날 보기 싫겠지만 어떻게든 널 붙잡고 싶은데 널 되돌릴 방법이 없어.
3-2는 너무 좋은데 3-1이 약간 좀 어떡할까 이렇게 빠져갖고 약간 좀 더 질러주면 좋을 것 같은데요.
알겠습니다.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, 선생님.
오바마님,
우리 헤어지는 게,
우리 헤어지는 게 이렇게 부르시려면 나는 참여를 안 하겠다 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. 네, 원스타님.
우리 헤어지는 게 이젠 혼자라는 게 아직 실감이 안 나는데 난 어떡할까. 날 보기 싫겠지만 어떻게든 널 붙잡고 싶은데 널 되돌릴 방법이 없어.
잘하시는데요? 원스타님 이따 뵙겠습니다. 이리훈님.
저 다시 한 번만 들려주실 수 있나요?
다른 분들 할 때 뭐 했습니까?
다시 돌아온 바다가 왠지.
아, 찐따 새끼들. 다음 부분 들어볼게요.
우리 헤어지는 게 이젠 혼자라는 게 아직 실감이 안 나는데 난 어떡할까.
근데 너무 가까이 부르고 마이크가 너무 큰데 일단은 날 보기 싫겠지만 이 부분 들어볼게요.
네, 나갈게요.
어우, 싸가지 없어. 코코몽님.
우리 헤어지는 게
헤어지는 게 이렇게 부르면 안 되죠.
우리 헤어지는
우리 헤어지는 게도 아니죠. 자, 5275님부터 원스타님까지 릴레이로 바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아까 여러분들께 지적해드린 사항들 조금 완화가 됐는지 좀 궁금하고요. 바로 들어볼게요.
우리 헤어지는 게 이젠 혼자라는 게 아직 실감이 안 나는데 난 어떡할까. 날 보기 싫겠지만 어떻게든 널 붙잡고 싶은데 널 되돌릴 방법이 없어.
안소희입니다. 우리 헤어지는 게 이젠 혼자라는 게 아직 실감이 안 나는데 난 어떡할까.
날 보기 싫겠지만 어떻게든 널 붙잡고 싶은데 널 되돌릴 방법이 없어.
우리 헤어지는 게 이젠 혼자라는 게 아직 실감이 안 나는데 난 어떡할까. 널 보기 싫겠지만 어떻게든 널 붙잡고 싶은데 널 되돌릴 방법이 없어.
자, 이거는 뭐 만장일치로 안석용님이 될 것 같은데, 안석용 저는 좀 약간 따뜻하게 불러요. 안석용이가 거의 약간 CCM 같은 느낌으로 좀 부르는데 이 부분 조금 고쳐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바로 안석용 3번 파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강승아님부터.
너를 떠나보낼 준비해둘 걸 그랬어.
오,
나랑 있으면 어떤 불편도 괜찮은 줄만 알았어.
약간 KUL 같기도 하고. <laughs> 예, 근데 좀 답답하네요. 강승아님 잘 들었고요. 무스타피님.
너를 떠나보낼 준비해둘 걸 그랬어.
발성 이상하다.
나랑
너를 떠날 준비해둘 걸 그랬어, 이렇게 부르시는데 목구멍에서 소리가 안 빠져나오고 먹는 소리를 너무 내셔가지고 듣기가 좀 거북합니다. 아쉽습니다. 양치님.
너를 떠나보낼 준비해둘 걸 그랬어.
뭐야, 이상한 발성인데?
나랑
가성에다가 딱 소리 얹어갖고 내는 것 같아요. 이거. 원스타님 모셔보겠습니다.
너를 떠나보낼 준비해둘 걸 그랬어.
오,
나랑 있으면 어떤 불편도 괜찮은 줄만 알았어. 사랑한다는 말 많이 해줄 걸 그랬어. 사랑받으면 예뻐진다는데 나 때문에 많이 야였어.
싸! 이렇게 끝나가지고 좀 약간 <laughs> 네, 안 될 것 같아. 원스타님 아쉽습니다. 통가님.
너를 떠나보낼 준비해둘 걸 그랬어. 나랑 있으면 어떤 불편도 괜찮을 줄만 알았어.
귀에다가 이렇게까지 때려박아 주신 분은 처음인데요. 귀 청소했습니다.
소리가.
귀 세포 많이 죽었네요. 아우.
죄송해요.
예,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.
아, 소리 괜찮나요?
네네.
너를 떠나보낼 준비해둘 걸 그랬어.
나랑 있으면 어떤 불편도.
노래만 불렀을 뿐인데 채팅창에서 씨발로마라고 하네요. <laughs> 님한테. 네, 고생하셨습니다. 호호님. <laughs> 자, 4번 파트 여러분들 계속 받겠습니다. 워낙 어려운 파트고 하다 보니까. 안석용이는 왜 자꾸 내려와요? 아니 근데 3번을 네가 하기로 했잖아.
시도는 해보고 싶어가지고.
도전의 의미를 두겠다. 오케이, 해보세요.
하도 1번만 하다 보니까 이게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.
오케이.
너를 떠나보낼 준비해둘까 그래서 나랑 있으면 그 어떤 불편도 괜찮은 줄만 알았어. 사랑한다는 말 많이 해둘까 그랬어. 사랑받으면 예뻐진다는 게 나 때문에 많이 야였어.
야, 얘 고음을 더 잘하네. 아, 야, 너 4번 파트가 너무 잘 어울리는데? 아, 개 잘하네? 3, 4를 줄 수도 없고 어떡합니까 이거?
그 원스타님을 3번으로 모셔오는 게 어떨까요?
아, 데리고 와봐.
네.
데리고 와봐. 원스타님, 3번 파트 다시 한번 해줄 수 있겠어요? 아, 네. 네네네. 아, 호시키가 호시가키 저 새끼 뭐야? 마이크 꺼, 이 새끼야! 야, 랄프 내보내. 저 병신같은 새끼. 들어볼게요. 네.
우리 헤어지는 게 이젠 혼자라는 게 아직 실감이 안 나는데 난 어떡할까. 널 보기 싫겠지만 어떻게든 널 붙잡고 싶은데 널 되돌릴 방법이 없어.
이렇게 갑시다. 두 분 바꾸세요. 안석용이 4번, 원스타가 3번. 이렇게 좀 둘이 바꿔갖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자, 두 분 올라가 주시죠. 자, 드디어 대망의 5번 파트입니다, 여러분들. 5번 파트 진짜 빡세거든요. 5-1, 2, 3이 있습니다. 준서만 믿고 가야지 어떡하겠습니까? 근데 뭐 예진님도 오랜만에 뵙네요. 저번에 모태 때 왔었죠? 예진님부터 한번 들어볼까요? 예진님 마이크 켜주세요.
다급히 네 맘을 붙잡으려 해도 이미 맘 정해버린 너의 대답에 아무 말 못하던 끝까지 바보 같던 내가 싫어. 네가 없는 나의 하루는 아무것도 잡히지가 않아. 다 미안해. 보고 싶어. 마지막 가는 길 데려다 준대도 괜히 맘 약해진다며 뒤도 안 보고 서둘러 떠나던 너의 맘은 그동안 어땠을까?
<laughs> 예, 이거 사실 사건의 지평선 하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코순이가 워낙에 소수민족이다 보니까 이 다음 주에 여러분들 사건의 지평선 한번 갈기죠. 제가 홍보를 좀 할게요. 해보고 안 된다!
헐.
그러면은 그 다음 날에 할 노래를 급하게 정해갖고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. 사건의 지평선은 한번 해볼게요. 여성 보컬들이 좀 많이 좀 도전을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예진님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들어가세요. 자, 드디어 이제 왔습니다. 준서. 이 노래 하면은 사실 준서가 가장 먼저 떠올랐거든요, 저는. 오늘 준서의 기량을 마음껏 뽐낼 수 있는 파트도 널널하고 정말 기대가 됩니다. 자, 한번 가봅시다. 예, 준서 5-1부터.
다급히 네 맘을 붙잡으려 해도 이미 마음 정해버린 너의 대답에 아무 말 못하던 끝까지 바보 같던 내가 싫어. 네가 없는 나의 하루는 아무것도 잡히지가 않아. 다 미안해 보고 싶어. 마지막 가는 길 데려다 준대도 괜히 맘 약해진다며 뒤도 안 보고 서둘러 떠나던 너의 맘은 그동안 어땠을까?
<laughs> 존나 잘하네. 아, 미쳤다 준서. 이거 돌았네 일마 이거. 아니, 피지컬이 탈 일반인 같아요. 오늘은 특별히 잘하네요. 오히려 더 남아요. 얘는 남아 도는데 그거를 좀 완급 조절하는 게 느껴졌거든요. 잘하네요 확실히. 여자친구 있어요 준서는?
아니요, 없습니다.
왜 없어요?
얼굴이 안 되는 거겠죠?
<laughs> 알겠습니다. 자, 올라가서 좀 노래 파트 숙주 좀 해주세요 준서씨. 자, 삼수님은 왜 들어오셨어요?
안녕하세요.
예?
양치중.
아, 난 참 이런 사람들이 참 불쌍해. 에?
으.
뭐 괴물 보는 것 같네. 예. 자, 이렇게 다섯 분이 모이게 됐어요. 1번 파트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막정님부터 들어가 볼게요. 반주 주세요.
너랑 입으려 고른 옷 오늘 받아봤어. 오래 걸려서 잊고 있었는데
곧 있을 너의 생일에 예약해놨던 커플링마저 취소를 했어.
우리 헤어지는 게 이젠 혼자라는 게 아직 실감이 안 나는데 난 어떡할까.
너를 떠나보낼 준비해둘 걸 그랬어. 나랑 있으면 어떤 불편도 괜찮은 줄만 알았어. 다급히 네 맘을 붙잡으려 해도 이미 마음 정해버린 너의 대답에 아무 말 못하던 끝까지 바보 같던 내가 싫어.
날 보기 싫겠지만 어떻게든 널 붙잡고 싶은데 널 되돌릴 방법이 없어.
네가 없는 나의 하루는 아무것도 잡히지가 않아. 다 미안해 보고 싶어. 사랑한다는 말 많이 해줄 걸 그랬어. 사랑받으면 예뻐진다는데 나 때문에 많이 야였어. 마지막 가는 게 데려다 준대도 괜히 맘 약해진다며 뒤도 안 보고 서둘러 떠나던 너의 맘은 그동안 어땠을까?
와, 다 같이 박수. 아, 진짜 너무 좋았다. 이거 진짜 레전드 아닙니까?
와, 감사합니다.
네, 수고했어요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했어요.